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고상원 실장님께서 어, 말씀.
네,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의 고상원입니다. 저도 토론문을 준비해와서 토론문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 본 연구가 시도한 게 인공지능이라기보다는 일단 기계학습, 머신러닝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경제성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겠느냐를 한슨이라는 교수님의 이건 이천일 년 모델인데요. 그 모델에 의해서 그냥 추정한 거, 이게 한 삼분의 이 정도인 것 같고요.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는 이제 산업별로 이제 인공지능의 다양한 사례들을 본 게 있는데요. 그래서 그 모형상에서는 시나리오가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upskilling 시나리오가 있고요. 두 번째는 컴퓨터 자본에 대한 투자 늘리고 오픈 소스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 늘려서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머신러닝의 도입을 가속화시켜서 긍정적인 효과를 내는 경우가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고요. 세 번째 시나리오는 정부가 뭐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이제 정부 정책 실패가 일어나는 경우인데, 한국의 경우를 보면은 베이스라인 성장률이 일 점 칠팔 퍼센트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원에서는 이제 베이스라인보다 조금 오릅니다. 그래서 일 점 구육 퍼센트 연평균. 지금 저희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본 겁니다. 그러니까 십오 년간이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이 상에서는 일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오릅니다. 삼 퍼센트까지 오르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삼에서는 연평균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뭐 일 점 칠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데, 그 특이한 점은 제가 육십육 그 보고서를 봤더니 보고서 표하고 그 텍스트하고 달라요. 그 표에 있는 수치는 더 낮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수정 전망을 하지 않았나. 더 나쁘게 나왔는데 이건 너무 나쁘다 그래서 수정 전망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지금 이 시나리오 일, 이, 삼 중에서 이가 한국 경제성장에 가장 도움이 된다는 거는 사실 기존 연구랑 상당히 일관성이 있는 결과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오이시디 이십일 개 국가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한 게 있는데요. 그거는 뭐 성장을 본 거보다는 이제 이 얼마나 그 몇 프로의 일자리가 자동화될 것이냐를 봤는데, 오이시디 평균이 한 구 퍼센트 정도였는데 한국이 육 퍼센트로 제일 낮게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제 토론문에 보시면 여기 표가 나타나 있는데, 아, 표가 있는데요. 이 연구 오이시디 이십일 개 국가를 분석한 연구에서 또 이 미국이랑 비교해서 자동화될 수 있는 일자리 비중 차이를 산업 내 산업 간 요인, 뭐 직업 내 직업 간 요인, 교육 내 교육 간 요인 이렇게 분해해서 분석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토론문에 이 제시한 표를 보시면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뭐 산업직업 교육해가지고 산업 내 산업간, 직업 내 직업간, 교육, 교육 내 교육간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점 일 해가지고 미국과의 차이가 나타나 있는데, 이 얘기는 뭔가 하면은 미국보다 그 없어질 일자리가 삼 점 일 퍼센트 적다는 거거든요. 근데 적은 이유가 교육간 요인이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그만큼 그 덜 자동화되는 쪽에 이제 교육을 받아서, 그러니까 훨씬 교육 수준이 높기 때문에 자동화될 확률이 낮은 거고요. 그리고 같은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도 이제 자동화될 확률이 낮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이 연구가 얘기한 게 뭔가 하면은 한국이 교육 수준이 높고 같은 직업이라도 미국보다 자동화되는 비중이 낮기 때문에 이 자동화의 위험에 처해 있는 일자리 비중이 낮다, 이런 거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뭐 이런 상황에서 upskilling 해봤자 별로 성장률 오르지 않는다, 이거랑은 상당히 일관성이 있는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 자본이랑 오픈 데이터에 대한 접근성 제고 관련해서는 이미 이천오 년에 그 하버드 대학의 조겐슨 교수가 이제 연구했던 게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이제 더블유아이티에스에이 자료를 이용해 가지고 아이티 자본이 성장에 기여한 정도를 분석을 했었는데, 그때 한국의 아이티 자본의 성장 기여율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 연구에 따르면. 근데 선진 칠 개국 지 세븐 아이티 자본의 성장 기여한 비율이 이십칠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이 상당히 낮게 나와서 그때 조겐슨 교수가 이게 상당히 뭐 그 방향이, 방향이 커가지고 조겐슨 교수를 초청해서 뭐 왜 그러냐 뭐 인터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천육 년에 방한해서 뭐 아이티 활용, 뭐 소프트웨어 투자 더 해야 된다 뭐 그렇게 얘기하셨던 바가 있습니다. 이게 아, 뭐 조겐슨, 요겐슨 뭐 예. 그 그래서 이게 지금 십이 년 지난 일인데 뭐 그때랑 변화가 없다면 아직도 우리가 이런 투자가 상당히 부족하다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다만 지금 이제 이아이유에서 전망하는 기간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거든요. 근데 지금 그 기간 중에 저희 노동시장에 커다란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베이비붐 이 세대가 노동시장 진입이 끝나고 이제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대졸자가 격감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노, 그 한국고용정보원 전망에 따르면은 이천십육 년에 대졸자가 한 삼십오만 명 되고요. 그리고 전문대학 졸업자가 한 십팔만 명 되는데 그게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삼만 육천 명이랑 십일만 이천 명으로 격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졸자가 격감을 한다면은 과연 우리가 upskilling의 이슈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의문은 좀 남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런 부분이 이제, 이제 베이스라인 전망을 하면서 암묵적으로 고려가 됐지만 이게 워낙에 큰 변화라서 그런 부분은 다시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 삼에서는 이제 결국은 이게 에이아이를 저희가 도입하는 적정 속도가 존재하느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이게 그 대체 효과가 상당히 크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제가 제대로 이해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빨리 그냥 에이아이를 갖다가 가가지고 대체 효과가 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 반대의 경우로 아예 제대로 이제 도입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과연 이 적정 속도로 어떻게 우리가 도입을 하느냐의 이슈 같은데, 근데 적정 속도를 어떻게 찾느냐 이런 건 상당히 어려운 문제 같습니다. 사실 예를 들어서 인더스트리 사 점 영에 대해서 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분석한 거에 따르면은 그 중간 속도 정도로 도입을 하는 게 훨씬 효과가 높은 걸로 나오거든요. 아주 늦거나 빠른 것보다. 그런 것처럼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사실 이 속도에 영향을 주는 거는 제도가 상당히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아까 조준모 교수님 뭐 이피엘 얘기도 하셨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최저임금 제도가 점점 이제 강화가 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단순직은 에이아이나 뭐 다른 자동화 기술에 대해서 대체될 위험이 상당히 커지는 거죠. 그게 미국에서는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 십팔 년, 아, 십팔 개 주에서 minimum wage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미 그 패스트푸드 업계가 상당히 자동화를 서두르고 있다는 거는 뭐 언론에 아주 크게 보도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과연 어떤 정책을 써야 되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산업별 사례 분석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그 미스터 클라크가 발표는 안 하셨지만 이제 인도의 아라빈드 아이케어 시스템 뭐 이런 사례가 나오는데, 이제 한국에는 이런 사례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천이 년에 의사와 의료인 간 원격 진료를 허용했는데 지금 이미 십육 년이 지난 이 시점에도 의사와 환자의 의료, 그 원격 의료는 전혀 지금 허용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우버와 같은 ride sharing 서비스도 한국에는 완전히 금지가 돼 있습니다. 근데 뭐 아시겠지만은 ride sharing 서비스는 독일에도 금지가 돼 있거든요. 근데 독일 하면은 우리가 뭐 인더스트리 사 점 영의 종주국이고 뭐 사 차 산업혁명을 제일 잘하는 나라고 그렇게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는 국가라서 뭐 이런 서비스가 안 되는 게 꼭 뭐 우리가 신기술 도입의 속도가 늦은 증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원격 진료, 우버 뭐 이런 사례를 보면은 우리가 신규 서비스 도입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국가다. 왜 어렵냐? 기존 이해 당사자의 저항이 엄청나게 심한 국가다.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좀 맞춰서 가는 측면도 있다. 그러면은 한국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신규 서비스 도입을 통해서 기존 산업기업 구조조정하고 이제 경쟁력을 높이는 대안이 있겠고요. 또 이거랑 병행해서 기존 이해관계자들이랑 신규 사업 그 자들이 윈윈할 수 있는 뭐 이 중간에 정책을 뭐 좀 보완할 필요성 뭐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사항으로는 이제 기계학습을 상당히 에스비티씨로 봤는데, 그러니까 소위 upskilling만 필요한 걸로 봤는데, 최근 연구들에 따르면은 이제 이 미들 부분이 hollowing out 되는 routine biased technological change 성격이 크다는 얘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봐야겠는데, 뭐 기존 연구에 따르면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upskilling이 상당히 대다수라는 게 대부분의 연구고요. 근데 지금 이 EIU 연구 자체는 한국만 본 게 아니니까 사실 upskilling만 보는 거는 약간 그 한계가 있지 않나 그렇게 싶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저희가 성장 얘기만 이 보고서에서는 했는데 분배 이슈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은 에이아이니 지금 데이터 관련해서 사람들이 걱정하는 건 뭐 몇몇 기업에 의해서 에이아이와 데이터가 좌지우지 돼가지고 분배가 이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거에 대한 걱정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고서에 보면은 유럽 국가가 정보보호에 대한 규제를 갖다가 상당히 심하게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과연 구글, 페이스북, 애플이 유럽 기업이었다면은 그런 규제를 심하게 했을까, 그런 의문도 남습니다. 그래서 분배 이슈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